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지난 한 주간 잘 지내셨습니까? 저도 우리 성도님들 기도해 주셔서 나날이 건강 잘 회복하고 이렇게 오늘 좋은 컨디션으로 말씀을 전할 수 있게 되어서 감사합니다. 날마다 하루하루 하나님의 뜻 이루시고 또 우리 삶이 갈 곳 가고 이룰 것 이루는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으로 완성되어져 우리가 주 앞에 가는 날 가장 아름다운 완성의 모습으로 주의 천국에 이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나사로에 대한 네 번째 말씀입니다. 이전 삼 주 동안 주님의 뜻에 대한 바른 파악이 필요하다 말씀드렸습니다. 인생이 가지고 있는 각자의 한계적 믿음 확신 속에서 믿음이 상당히 있어 보이는 사람조차도 주님의 뜻을 그 자신의 한계로 인해 바로 이해하지 못하는 안타까운 인생의 모습도 보았습니다. 오늘은 주님과의 대화와 진행 과정 중에서 오르락 내리락 하는 인생들의 제한된 모습에도 불구하고 그 인생들을 버리거나 책하지 않은 주님을 봅니다. 대신 주님은 그들에게 믿음의 길을 제시하셔서 확신의 길로 인도해 주심을 봅니다. 아, 오늘부터 제가 설교 이십오 분씩 하기로 했습니다. 아, 굉장히 좋아하실 줄 알았는데 다시 사십 분으로 갈까요, 그러면? 아, 왜냐하면 우리 성도들에게 드리는 것도 없는데 설교라도 짧게 해야 되겠다 하는 마음이 들더라고요. 첫 번째 생각합니다. 내가 믿으면, 네가 믿으면 하나님의 영광을 보리라. 믿음으로 열리는 새로운 세계를 오늘 주님은 제시해주고 있습니다. 네가 믿으면 하나님의 영광을 보리라. 믿음으로 열리는 새로운 세계입니다. 거듭되는 깨달음 속에서 자신의 한계 지경을 넘어서지 못하는 인생들에게 진정한 믿음의 새로운 세계를 열어주시는 주님입니다. 계속 깨달아요. 그래도 그의 한계를 넘어서기에는 미처 미치지 못하죠. 그러나 이와 같은 인생들에게조차 새로운 믿음의 세계로 그 새로운 역사를 열어주시는 주님이십니다. 오늘 삼십구 절 사십 절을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돌을 옮겨 놓으라 하시니 그 죽은 자의 누이 마르다가 이르되 죽은 지가 나흘이 되었으며 벌써 냄새가 나나이다. 주님께서는 나사로를 일으켜 세워 살리시기 위하여 마르다에게 그 돌을 옮겨 놓으라, 그 동굴 무덤 앞을 막은 그 돌을 옮겨 놓으라는 것이죠. 그랬더니 이전에 마르다가 여러 번 거듭해서 자기 자신의 한계를 또 한 계단, 또 한 계단 넘어가는 과정을 우리들이 보았습니다. 그런데 이 문제에 도달했을 때 마르다는 또 걸리는 겁니다. 뭐라고 말씀하시냐 하면 이르시되 주여 죽은 지 나흘이 되었음에 벌써 냄새가 나나이다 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그때 사십 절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 말이 네가 믿으면, 내가, 즉 네가 믿으면 하나님의 영광을 보리라 하지 아니하였느냐 하시니라고 말씀합니다. 우리들에게 정말 믿음의 세계가 어떤가를 보여주죠. 진정으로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우리는 하나님의 영광을 보게 된다는 것이죠. 마르다의 한계 봅니다. 이러저러한 신앙의 모습에도 불구하고 신앙이 그를 온전히 인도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한계가 믿음의 역사를 자꾸 한정하고 있는 모습을 봅니다. 돌을 옮겨 놓으라 하시면 주님이 옮겨 놓으라고 하실 때 무슨 뜻이 있겠지? 왜 그러실까? 나는 지금 이해하지 못하는데 내가 알지 못하는 어떤 일을 계획하실까? 내가 이 가운데 무엇을 기대해야 되는가? 그 자신의 이제까지 모든 삶의 경험을 반추해서 판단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뜻에 대한 절대적인 신뢰를, 즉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영광을 추구해야 해요. 그러나 마르다는 그 자신의 이제까지 삶의 경험으로 주님의 뜻을 한정하여 해석하고 있습니다. 이미 죽은 지 나흘이 되어서 이미 냄새가 납니다. 그런데 그 돌을 옮겨 놓아서 그 시신을 본다 한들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라는 것이죠. 주님과는 또 다른 길을 가고 있는 것입니다. 주님의 은혜와 능력, 영광과는 살, 상관없이 내 일, 내 주변, 내 삶에서 내가 알아오고 보아오고 살아왔던 것이 나를 움직이는 전부였던 것입니다. 주님이 돌을 옮겨 놓으라 하면 이상하다, 내가 이해할 수 없는데, 그러나 내가 이해할 수 없지만 언제나 주님은 내 이해 이상이셨으니까 주님께서 어떤 일을 이루시려고 그러시는가? 차라리 이렇게 물어봤으면 어떡할까요? 주님, 저는 이해 못하겠는데 어떤 놀라운 일을 이루시려고 하십니까? 라고 물어봤으면 참 좋지 않았겠습니까? 근데 이미 한정하고 있는 겁니다. 죽은 지 나흘 돼서 냄새가 납니다. 주님이 돌을 옮겨 놓으라고 하신 것은 의미가 없습니다 라는 뜻이 되겠죠. 인간의 한계 지경이 그렇게 쉽게 물이 빠지고 우리에게서 떨어져 나가지 않습니다. 그러나 그 다음을 보면 우리는 꼭 완벽해야만 믿음은 아닙니다. 비록 우리가 불완전해도 주님이 하시는 일을 내가 다 모르고 내 판단의 지경을 넘어서는 분이라는 것을 그럼에도 불구하고 알고 순종하는 마음 조금이라도 있다면 우리에게 은혜의 지경은 확장되어질 수 있습니다. 오늘 마르다가 믿음의 한계로 아직은 부족한 정도의 믿음이었지 마르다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는 것은 아닙니다. 믿음이 없는 것은 아니에요. 아직까지 온전히 성숙지 못한 미숙한 정도의 믿음이었을 뿐입니다. 그러나 주님은 우리에게 완벽한 믿음만을 처음부터 요구하지는 않습니다. 비록 우리가 불완전해도 주님이 하시는 일을 내가 다 모르고 내 판단의 지경을 넘어선 불인이라는 것을 그럼에도 불구하고 알고 순종을 하지 않은 우리의 은혜의 지경이 된다면 그 지경은 확장됩니다. 주님께서 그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네가 믿으면 하나님의 영광을 보리라 하지 아니하였느냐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이전에도 같은 말씀을 하셨던 겁니다. 전에 네가 믿으면 하나님의 영광을 보리라 하지 아니하였느냐. 우리에게 실망하거나 타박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은 우리에게 새로운 길을 다시 한번 확인시켜 열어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어떤 형태로든 주님을 만난다는 것은 주님 곁에 있다는 것, 우리의 부족을 지적당한다 할지라도 그것은 은혜에 이르는 과정에 불과하지 결코 우리는 주님으로부터 싫어버림을 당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주님은 우리를 주님의 자비 긍휼로 돌아보시는 사랑의 주님이시기 때문이죠. 우리는 우리에게 기회를 주는 것이 하나님께서 우리를 세워주시는 그 은혜를 베푸실 기회가 되는 것도 동시에 생각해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주님을 포기하지 않듯이 주님도 우리를 포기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비록 온전치 못해도 주님의 은혜를 받아들일 마음과 공간을 마련함으로 주님의 뜻의 순종이라는 우리의 작은 믿음으로 우리 한계 지경을 확장해 가야 합니다. 여러분, 풀리지 않는 문제, 이건 나에게 해당이 되지 않아 라고 포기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잠시 뒤로 밀어놓으세요. 많은 시간이 또 혹은 얼마간의 혹은 적은 시간이 지난 후에 그것이 우리에게 새롭게 다가올 수가 있어요. 지금 못 푸는 문제, 나중에도 못 푼다고 누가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까? 주님께서 우리의 작은 믿음도 인정하셔서 우리에게 새로운 세계를 열어주십니다. 이런 장면을 보면 늘 떠오르는 게 있어요. 겨울에도 동네 앞산을 오르려면 새벽기도 끝나고 어둠에 깜깜함에서 그야말로 깜깜절벽에서 출발해서 랜턴 하나 머리에 두고 가려던 곳에 도착하면 꼭 나무 사이로 해가 떠요. 꼭 시간이 거의 그래요. 어둠 속에서 서서히 그 어둠을 장악하는 불금이 만상의 공간을 채우기 시작을 합니다. 그리고 그 불금의 순간 속에 해가 뜨는 순식간에 그 모든 어둠은 단번에 장악되고 사물의 형체, 볼륨, 색감, 질감 모든 것을 파악하게 되고 누릴 수 있는 또 하루, 그 하루가 가진 모든 삶의 의미를 선물해 주고는 합니다. 은혜와 감격을 누리고 기쁨으로 하산해 또 하루를 시작하게 되는 것이죠. 주님은 언제나 날마다 우리에게 새로운 세계를 열어주십니다. 어제 못 깨달았던 것, 오늘 우리에게 은혜를 주실 수 있어요. 우리 마음에 네가 믿으면 하나님의 영광을 보리라라고 말씀하셨던 것 다시 상기시켜주는 것처럼 내가 이 믿음을 가지고 새로운 또 하루를 시작하고 새로운 역사를 이룰 수 있다는 것을 생각하게 됩니다.
인간의 무지와 한계로 우리 인생이 결정되고 마감되지 않습니다. 주님의 깨우쳐 주심, 버리지 않고 거두어 주심, 사랑으로 내 인생이 완성되는 것입니다. 내 인생 지금 여기서 끝이고 이것이 나의 완결된 모습이라고 한정 지을 필요 더더욱 없습니다. 주님께서 나를 깨우쳐 주셔서 어느 날 믿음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보게 될 그 순간을 우리는 체험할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한계가 우리의 모든 것을 가로막거나 실패로 이끌지 못합니다. 우리 하나님의 백성에게는 비록 우리가 어떤 한계를 가지고 있을지라도 그것을 깨닫고 인정하고 은혜와 그 말씀으로 깨달아 우리를 회개, 수정, 완결하는 은혜의 여정이 남아 있는 겁니다. 우리는 믿음으로 새로운 역사의 지경을 맞이하게 되는 것입니다. 어떤 내 자신의 한계와 역경을 만났을 때 우리는 낙심 대신 그 어려움을 통해서 주님의 살아계심을 보여주어야겠다는 각오와 심정의 용기가 생긴다면 그것이 성령 충만입니다. 우리 성도님들 어려움 있을 때 있지요. 내가 정말 부족하고 내 삶에 요구되는 모든 조건을 채울 만한 능력과 여건 안 된다 생각될 때 있죠. 그러나 그것이 전부는 아닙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로 또 새로운 세계를 보고 우리가 믿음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보게 되는 때들이 우리 앞에 놓여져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무너짐은 두려움, 무서움, 공포에서 옵니다. 결국 무너지는 것은 내가 스스로 구덩이를 향해 나를 던지는 것입니다. 그 어떤 경우도 우리는 하나님의 역사, 그 사랑의 오묘한 섭리를 바라보며 살아야 하고 살아가야 하고 살아내야 하고 또 살아서 주님의 뜻을 이루어야 합니다. 주님을 믿는다고 하면서도 조금 나가고 또 조금 나가다 결국 엉뚱하게 꽤 괜찮은데 정답은 아닌 칠십오 점의 답안을 내는 마르다. 안타깝게 합격은 구십 점이었다고 합시다. 못 미치는 답을 낸 겁니다. 이제까지 대화 속에서도 마르다는 더 많은 것을 깨달았잖아요. 그런데 정작 또 다른 문제 앞에 또 무너지는 겁니다. 그러나 그런 마르다를 결국은 믿음의 백성으로 만들어가는 겁니다. 우리에게도 하시는 말씀이잖아요. 오늘 사십 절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 말이 네가 믿으면 하나님의 영광을 보리라 하지 아니하였느냐. 믿음으로 우리는 하나님의 영광을 봅니다. 주님이 이전에 그런 말씀 하셨던 것, 그 말씀이 다시 생각나게 하시는 겁니다. 주님이 우리 인생들을 깨우는 보편적인 방법입니다. 들었던 말씀이 내 가슴 속에 다시 살아나게 되고, 드렸던 기도가 내 가슴을 다시 뜨겁게 하고, 내 삶 속에 각오하고 이뤘던 삶의 아름다운 한순간이 내게서 끝난 순간이 아니라 또다시 나를 일깨워 세우는 그와 같은 모습입니다. 내 안에 주셨던 말씀, 살아있는 오묘한 말씀과 능력, 우리가 뜨겁게 신뢰했던 믿음의 역사와 주님과 그 은혜와 능력을 우리 안에서 다시 일깨워주는 것입니다. 제가 안드레 보첼리 좋아해서 그 음악도 자주 들어요. 그런데 저는 그가 한 얘기가 잊혀지지 않아요.
나는 불행에 적응하는데 일주일이면 충분하다. 나는 불행에 적응하는데 일주일이면 충분하다. 기억합니다. 한탄이 아니라 지금 이 상태에서 나는 어떻게 할 것인가? 주님은 어떻게 역사하실 것인가? 우리의 믿음의 백성의 마음, 믿음, 역사, 행위, 그리고 갈 길. 우리가 무엇인가 주고 싶은 것을 마련해 그 손에 쥐어주며 우리 힘내서 살아봅시다 하고 살아가고 또 그렇게 살다 주님 앞에 가는 것이 우리 믿음 백성의 모습일 것입니다. 두 번째입니다. 주님의 모든 행보와 사역과 이루심의 완성은 하나님과 그 교통 속에서 그 뜻을 이루시는 것입니다. 오늘 사십일 절 이 절을 보면 돌을 옮겨 놓으시니 예수께서 눈을 들어 우러러 보시고 이르시되 아버지여, 내 말을 들으신 것을 감사하나이다. 항상 내 말을 들으시는 줄을 내가 알았나이다. 그러나 이 말씀 하옵는 것은 둘러선 무리들을 위함이 곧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을 그들로 믿게 하려 함이니이다. 언제나 주님의 모든 지상의 성육신하신 모습은 성자 하나님으로서 성부 하나님과의 교통과 일치 속에서 그 뜻을 이루는 것입니다. 아버지여, 내 말 들으신 것을 감사하나이다. 항상 내 말 들으시는 줄을 내가 알았나이다. 하나님과의 교통 속에서 하나님이 일치해 주심을 믿는 은혜의 모습을 우리들에게 보여주시는 겁니다. 우리 삶도 주님의 뜻 이름이란 끝없는 고통의 확인 속에 진행되고 힘을 얻고 확신을 더하며 가는 것입니다. 어느 날 주님이 나와 함께 계시고 내 곁에 계시고 내 부끄러움과 누추함 속에서도 나를 버리지 않으시고 우두커니 서서 기다리심을 생각할 때, 그때 우리에게 이루어지는 것이 진정한 회오 각성의 회개입니다. 주님은 나를 기다려주셨는데 나는 주님을 기다리게만 한 것은 아닌가 하는 자책이 주님께 대한 회오와 각성과 부끄러움과 눈물의 감사함으로 우리의 회개의 길을 열어 돌이키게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삶은 누군가를 우리 오래 기다려 주었어요. 바라보고 오래 바라보고 기다려 주었습니다. 주님은 우리를 오래 바라보고 기다려 주셨습니다. 이제까지 몰랐던 것 어느 날 아는 순간 우리 인생의 새로운 세계가 열리는 것입니다. 그 주님을 의식하며, 그 말씀을 의식하며, 그 사랑을 의식하며, 그 주님의 뜻을, 마음을, 주님의 심정을, 그 말씀을 의식하며 사는 것이 믿음 백성의 삶입니다. 하나님의 뜻과 우리 삶의 합치를 우리는 어떻게 느끼고 또 확인하고 살아가는 것인가요? 하나님의 말씀이 내 삶의 기준이 되어 내가 그 말씀에 사로잡혀 살아가는 겁니다. 내가 그 말씀을 벗어날 수 없는 거예요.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게 되며 회상하여 내 삶에 적용하고 내 삶 속에서 이루고자 하는 영적 의지가 생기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자 하는 영적 의지가 생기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버리지 않고 산갈대 꺾지 않고 꺼져가는 심지 끄지 않은 그 은혜와 능력으로 나를 보호하고 지켜 이뤄가게 하심에 내가 그 앞에 서 있고 내어드리는 것입니다. 기도 속에 하나님의 권세, 능력, 영광을 기억하고 또 간구하며 뜨거운 가슴으로 살아가게 하십니다. 야곱은 쫓기는 순간마다, 죽을 순간마다 하나님을 만나게 됩니다. 베델 광야, 그리고 또 라반의 집에서 나올 때, 얍복나루에서 형 에서를 만나기 위해서 정말 목숨 건 기도를 할 때, 애굽의 곡식 구하러 가는 두 번째 결국 놓지 못하던 베냐민까지 데려가라고 할 때, 그는 이전의 야곱의 모습은 아니었습니다. 바로 앞에 설 때 그가 고백한 참으로 험악한 삶을 살았다는 것은 수사적 표현이 아니라 그가 느꼈던 삶입니다. 장자권 얻으려고 온갖 깨와 힘을 냈지만 그것은 그의 인생의 가장 큰 악수였던 거예요. 이미 확보된 거 기다리면 되는데 그 기다림을 이루지 못해 조급함의 결과 그는 가장 큰 고통을 겪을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라헬을 얻기 위해서 그는 십사 년을 수고해야 했어요. 품삯을 받기 위해서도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한 만큼 만만치 않았고, 형에서 만날 때도 얍복나루의 그 가슴 아픈 그 혈투의 기도가 그에게 필요했던 겁니다. 그러나 지난했던 그의 삶에 빠지지 않았던 것은 결국 하나님과의 동행이었고, 그로 인하여 버려지지 않고 또 스스로 포기되지 않고 결국 갈 곳까지 가고 이룰 것 이루고 하나님 앞에 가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삶이 맞춰지는 날 가장 영화로움은 우리 삶이 주님과 함께 동행했다라는 사실입니다. 어느 날 우리의 삶에 있어서 온전한 일치는 아니었더라도 어느 한순간 우리가 주님 앞에 주님과 함께 일치했던 그 별의 순간들, 그 아름다운 꽃의 순간들이 있었기에 우리는 하나님 앞에 아름답게 안길 수 있는 것입니다. 마지막입니다. 나사로야 나오라, 풀어놓아 다니게 하라. 적어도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 이 구절에 대한 감격이 있잖아요. 오늘 사십 절 이하를 한번 읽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 말이 네가 믿으면 하나님의 영광을 보리라 하지 아니하였느냐 하시니, 보리라 하지 아니하셨느냐 하시니, 돌을 옮겨 놓으니 예수께서 눈을 들어 우러러 보시고 이르되 아버지여 내 말 들으신 것을 감사하나이다. 항상 내 말 들으시는 줄 내가 알았나이다. 그러나 이 말씀 하옵는 것은 둘러선 무리를 위함이니 곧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을 그들로 믿게 하려 함이니이다. 하나님과의 일치를 이루게 되죠. 그리고 하신 말씀이 무엇입니까? 사십삼 절 사십사 절이죠. 이 말씀하시고 큰 소리로 나사로야 나오너라 부르시니 죽은 자가 수족을 베로 동인 채로 나오는데 그 얼굴은 수건에 싸였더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풀어놓아 다니게 하라 하시니, 나사로야 나오너라, 풀어놓아 다니게 하라.
이 말씀 생각합니다. 나사로야 나오라. 주님은 그 모든 것을 종합하여 죽은 나사로를 살리셨습니다. 그리고 그의 살리심은 주님의 모든 사역의 합체를 우리에게 보여주신 것입니다. 주님은 천지만물 창조하고 운행하는 주님이십니다. 그의 권세는 우리 인생의 한계와는 다른 날마다 새로운 역사를 이뤄가시는 겁니다. 우리의 지적 한계, 우리의 마음의 한계, 우리의 능력의 한계를 넘는 겁니다. 믿음은 내 마음 상태와 내 인식의 한계와 내 인생의 기쁨과 슬픔을 넘어서는 더 큰 능력입니다. 믿음이 내 정서에 의해서 제한당하지 않습니다. 믿음이 내 여건에 의해서 제한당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그 어떤 동굴 무덤에서도 누군가를 세울 그와 같은 능력을 부여받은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내 무덤에서도 나를 세우고 누군가의 무덤에서도 그를 일으켜 세우는 것이 우리의 일입니다. 주님을 우리는 깊이 생각하며 주님은 말씀 한마디로 그 자리에서 이루셨지만 그 말씀으로 살아가는 우리 인생은 우리의 전 삶을 통해서 그 말씀을 실현하는 겁니다. 풀어놓아 다니게 하라. 구체적인 주님의 은혜 역사를 봅니다. 주님은 자상하게도 나사로의 형탕 상태에서 필요한 것까지 선언해 해결하셨습니다. 살아난 영혼, 우리는 그 영혼들, 그 백성들에게 지금 필요한 것을 제공하고 나누어서 그들의 살아남이 실제적 은혜와 효과를 이루도록 끝까지 돌보는 것입니다. 일어났어요. 그가 얼굴을 수건으로 동이고 온몸을 세마포로 다 이와 같이 둘러쌌겠죠. 풀어놓아 다니게 하라. 그가 살아갈 수 있는 구조를 만드는 겁니다. 저는 이것을 구조주의의 근원이라고 생각해요. 이것은 정서적 사랑이 아니라 구조적 사랑입니다. 일으켜 세웠어요. 놀랍죠? 그뿐 아니라 생활할 수 있도록 풀어놓아 다니게 하라. 우리는 정서 선택, 기호 선택을 하지 않습니다. 한번 마음에 도와줘야 되겠다 해서 도와주고 내 마음에 든다 안 든다가 어떤 도움의 근거는 아닙니다. 해결될 수 있는 구조를 가지는 것이고 이런 구조주의를 우리는 선택합니다. 우리는 서로를 풀어놓아 다니게 하는 역사의 선발이 되어야 합니다. 주님은 언제나 우리의 기대 이상이셨습니다. 이루어지는 일을 보며 주님 역사는 우리 인생의 생각과는 다른 훨씬 더 높은 수준의 일이라 그것을 파악하기에 우리는 커져야 합니다. 멀리서 보고 큰 그림으로 보고 그리고 오래 보고 자세히 보고 끊임없이 주님 역사의 바른 그림을 봐야 합니다. 더 정확하게, 더 정교하게, 더 끈질기게 보고 이루고 완결하고 그것을 나누고 함께 누려야 합니다.
오늘 말씀을 맺고자 합니다. 경험에 갇힌 믿음을 딛고 일어나 우리는 한 발자국을 더 나가야 합니다. 내 경험은 내게 능력이었지만 내 경험에 한계된다면 그것이 주님께 나가는 믿음의 한계를 이루는 지점입니다. 우리는 우리가 이제까지 가졌던 믿음의 소중함을 감사해야 합니다. 그러나 그것으로 끝나지 않고 아직 열리지 않는 우리 삶의 은혜 지경, 무한지경, 하나님의 은혜 역사를 향해 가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는 우리 하나님 영광을 체험하는 영광의 체험의 전파자가 되어야 합니다. 주님이 외치셨던 그 선언을 우리는 우리 삶에서도 이루어야 합니다. 나사로야 나오라, 풀어놓아 다니게 하라. 내 삶을 향하여, 내 앞을 가로막고 있는 인생의 장벽을 향하여 분명히 선언하되 그것은 언어적 수사가 아니라 내 인생의 실제입니다. 일어나라. 다만 언어가 아니라 우리는 우리 삶의 실제로 그를 일으켜 세웁니다. 주님은 말씀 한마디로 이루셨지만 우리는 우리의 삶의 전체를 다 쏟아부어 그 주님의 한마디를 이루는 것입니다. 풀어놓아 다니게 하라. 주님은 말씀 한마디로 온 세상 죄인을 의의 빛으로 가도록 선언하심으로 이루셨지만 우리는 우리가 살아온 인생 전체를 그들에게 언어적 선언뿐 아니라 삶의 선언적 사실을 통해 이루는 것입니다. 주님은 말씀 한마디를 이루셨고 그 말씀을 받아 살아난 우리는 말씀을 받아 살아난 우리 전체로서 주님의 그 말씀을 재현해 내는 것이 우리의 삶입니다. 저는 일어나라, 풀어놓아 다니게 하라 라는 이 문구가, 이 주님의 선언이 우리에게 인류의 실천, 빵과 함께 복음을 한 사람이 천 명을 돕고 우리가 진행하는 이와 같은 삶의 하루를 하루를 통해서 이루어질 줄로 믿습니다. 우리 여러 성도님들, 요즘 이 교회 삼십사 년, 앞으로 이루어질 사십 년의 역사 속에서 우리는 여러 가지 우리 마음에 느끼는 것들이 있잖아요. 우리가 생각하는 거 있잖아요. 우리가 여러 가지 이러저런 일 하고 그 중에서 하나, 우리가 이천 명을 돕는다. 우리가 선교사님 천 명을 돕고 저 섬마을에서 교인들 몇 명, 그분들과 평생을 같이 했던 분들, 또 농어촌 격고지에서 그야말로 아무도 돌아보지 않는 그와 같은 우리 노인들을 돌보면서 살아계셨던 분들, 그분들이 어느 날 저녁에 생각을 해요. 내일 누구한테 전화를 하지? 어떻게 어려운 얘기를 하지? 어떻게 내 어려운 사정을 설명을 하지? 그런 걱정에서 벗어나게 해드리는 것이 저희가 하려는 것이잖아요. 나오너라. 동굴에서 나오게 하는 것처럼 그런 걱정에서 나오도록 해드리는 거잖아요. 풀어놓아 다니게 하라. 한 번 나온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문제가 지속적으로 해결될수록 될 수 있도록 구조를 만드는 거잖아요.
저는 정서주의가 아니라 분명히 구조주의자라고 말씀드렸습니다. 한두 번 돕는 거 기분 좋고 끝나는 거 아닙니다. 그것이 구조적으로 이루어져야 돼요. 저희가 그래서 일단 그 일 이천 명을 하기로 했잖아요. 이미 가능선에 와 있습니다. 오천 명을 위해서 기도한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가능합니다. 일 안 안 되면 이 안이 있고 이 안이 안 되면 삼 안이 있어서 충분히 가능합니다. 우리 성도님들, 풀어놓아 다니게 하라. 그리고 우리에게 일어나라 말씀하셨다면 우리도 그 일하고 살아야 되잖아요. 저는 그래서 우리 성도들에게도 규모의 축복을 주시길 위해서 기도하는 겁니다. 이제 일이 교회에서 시작돼서 우리 성도들의 삶으로 전이 되어 이 세상 속에 주의 나라 아름다운 영광을 이루는 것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나사로야 나오라, 풀어놓아 다니게 하라. 그 말씀이 우리 가슴 속에 삼아 주의 역사 이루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